저는 DB 영업을 하면서 소개 영업까지 같이 병행하면 최고 좋은 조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보험 설계사가 돼가지고 처음에 지인이 없다, 지인 영업하기 힘들다, 연고가 없다, 그런 분들이 보험회사에 저는 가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들이 DB 영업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거기서 소개 영업까지 잘 배우면은 그냥 사람은 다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누구를 통해서 왔느냐, 아니면 자기가 신청해서 왔느냐, 아니면 의도치 않게 신청하는 게 많잖아요. 보통 DB가. 그러니까 상담을 받기 위해서 신청했다기보다는 다른 어떤 매체를 통해서 연락이 돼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병행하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김남준 본부장님께 한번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근무하는 회사는 DB 영업을 하는 조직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소개 영업을 병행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마지막에 저는 가야 되는 최종 종착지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있는 회사에 온 이유는 영업하는 인원들의 영원한 숙제는 저는 풀, 가망 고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망 고객의 가장 좋은 가망 고객은 소개입니다. 소개. 근데 그 소개로 갈 수 있는 시장은 아무나 가지 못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근데 저는 그래서 왜냐면 참아야 되는 부분들도 많고요.
왜 아무나 가지 못한다고 생각하세요? 있네.
저는 장인의 길이라고 생각해요. 소개 영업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뭐 세일즈를 하시고 DB 영업 하시는 분들이 장인이 아니다가 아니라 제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인 겁니다. 왜냐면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저도 아직은 다 버리진 못했는데, 왜냐면 모든 사람이 다 가지를 못하니까 일단 영업한다는 느낌이 없어야 돼요, 많이. 그러니까 뭔가 프레스도 없어야 되고 내가 참을 줄도 알아야 되고 귀찮은 것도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느 분야든 어쨌든 장인들이 있잖아요.
영업의 느낌.
그 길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힘들지만 꼭 가야 되는 어쨌든 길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과정은 힘들지만 넘어가면, 아까 방금도 진우 아이가 중간에 힘들었다고 했는데 당연한 겁니다. 태태쌤은 지금 약 15년 동안 지금 만들어 놓고 수없이 어쨌든 반복을 했던 건데 그걸 지금 1년도 안 돼서 내가 똑같이 한다? 쉽지 않죠, 그거는. 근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오진우 아이는 빨리 갈 수 있었던 건 15년 동안 농축된 거를 지금 들은 거예요. 근데 그걸 당연히 내 몸에 체득하고 맞춰서 습득하고 체득하는 데에 맞춰서 과정이 필요한 거죠.
음,
결론은 뭐냐면 DB 영업이 됐든 뭐 동행 상담이 됐든 하는 이유는 가망 고객을 어쨌든 발굴하고 풀을 받기 위한 건데, 그것이 해결되려면 결국에 저는 가장 좋은 DB는 소개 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거에 맞춰서 지금 그냥 내가 세일즈를 할 거냐. 제일 저는 태태쌤이 얘기했던 것 중에 중심으로 마음에 와닿았던 건 판매하지 말고 설계하라. 근데 설계의 길로 가야지 전 소개가 나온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모두가 뭐 먼저 다 설계는 할 수는 없고 기본기가 어느 정도 갖춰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에 대해서 내가 고민, 어떤 거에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의지죠, 의지.
음,
의지 맞춰가지고 알려주고 나서도 한 부분에 대해서 그거만 있으면 저는 무조건 잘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